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안방에 이것만 두면 재물복이 늘어나고 대박날 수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현공풍수 관점으로 이 비성판을 포국해보면요, 꼭 화재가 잘 나는 그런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려다가 너무 어렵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물론 유튜브에 많은 정보가 나와 있지만 그래도 제가 정말 구독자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두 가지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일단 본인의 집 콘센트를 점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말만 하는 사람 절대 아니고, 제가 좀 설명드릴 건데 그런 식으로 이제 콘센트라든지 그런 것을 직접 구매해보고 빠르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집안에 화재가 잘 나는 그런 집안에는 콘센트가 불량이면 보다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체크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집안에 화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교체하시기 바라는데, 자, 콘센트를 살 때 설명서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십육 암페어라는 것이 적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쓸 수 있는 양이 있잖아요. 뭐 컴퓨터 한 대당 쓰는 전력량이라든지 전자레인지라든지 뭐 인덕션 그런 전기들이 많이 사용되는데, 한 콘센트에 만약에 몰아넣으면 이것이 십 암페어라 그러면 전력량이 이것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화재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과부하 차단 기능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느 이상의 전기가 공급되면 오버가 되면 그것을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그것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또 이런 식으로 접지가 달린 것을 사용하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먼지가 쌓이면 또 먼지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뚜껑을 닫아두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안방에 두면 대박나는 물건은 바로 암막 커튼이 되겠습니다. 와, 갑자기 무슨 암막 커튼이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팀에 따르면요, 사람이 밝은 환경에서 자면 이 시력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고 당뇨라든지 뇌기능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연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암막 커튼을 한 이 주 동안 못 달았거든요. 예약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동안 지내보니 진짜 눈도 계속 충혈이 되고 자도 잠을 잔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암막 커튼을 혹시 안 단 분들 계시다면 무조건 달아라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끝내면 미신왕국이 아니겠죠. 이미지를 보시면요, 본인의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본명성이라는 것은 그냥 띠처럼 부여받는 그런 것이고, 남녀 상관없이 양력 이월 사일이 지나야 이 숫자가 바뀐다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본인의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 일이시다 그러시다면 블랙 계열이나 화이트 계열의 암막 커튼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본명성이 이, 오, 팔인 분들은 붉은 계열이나 아니면 회색 계열에 도움되고, 본명성이 삼과 사인 분들은 블랙 계열이나 그린 계열에 도움되고, 본명성이 육이나 칠인 분들은 그레이 계열이라든지 화이트 계열에 도움이 되고, 본명성이 구인 분들은 그린 계열이나 레드 계열에 도움되는 그런 경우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방은 사람이 잠을 주무신 동안 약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이상을 거주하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이런 색상을 기준으로 하시는 것이 가만히 있어도 운이 올라가고 이 사주라는 기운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는 그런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아, 암막 커튼을 달고 나니까 잠도 잘 오고 좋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첫 번째, 현공풍수 기준으로 불이 날 수 있는 그런 집이 있기 때문에 콘센트를 바로 교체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두 번째는 암막 커튼을 안 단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다는 것이 좋고, 만약에 지금 커튼 오래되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색상으로 한번 교체해 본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